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피어 투 프로젝트 오리진. 네, 굉장히 긴장감 가득한 게임입니다. 음, 저 지원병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제가 싸워야 될 적들을 <laughs> 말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싸울 때 되도록 저는 산탄총으로 싸우고 싶거든요. 음, 소총은 너무 소모가 많아서 좀 근접전이면은 산탄총으로도 충분히. 저희 바깥에 적이 있습니다. 안녕. 반가 반가. 안녕. 왜 그래? 어디에 숨어? 이 친구 세 보이는데요? 왠지 해골무기, 해골 같은 걸 하고 있고 제 방탄복이 날라갔습니다. 자, 돌격소총을 얻었고 한 녀석 더 있는데 돌격소총! 이 친구 소총을 안 뱉었네요. 자동 산탄, 산탄총. 헷갈리네. 스물네 발. 자동 산탄총. 전투, 이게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 저 화기에 어떤 게 더 좋은 걸까? 자동 산탄총이랑 전, 전투형. 자동 산탄총. 음. 단거리, 중거리, 중거리, 탁월한 위력. 어. 전투 산탄총은 짧은 사거리 관통력. 아, 자동 산탄총 쓰죠. 네. 이제부터는 그냥 자동 산탄총 쓰겠습니다. 정보 입수. 아마캠 테크놀로지 제품 명세서입니다. 공중투하작전. 음. 얘네들은 공중투하까지 하는군요. 좋습니다. 가봅시다. 자, 조심조심.
Beckett, thank God!
어, 아니네. 여친이네요.
This place is swarming with snipers. See if you can find a way to flank them. If I move, I'm dead.
오, 반갑다, 스톡스. 너무 반가워요. 자세히 좀 보고 싶다. 오, 역시. 역시 미인이로군요. 자, 저보고 측면을 치라고 하니까 옥상으로 가라 그러니까 옥상, 옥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hurry, Beckett!
네, 여친 시키는 대로 해야죠. 어, 잠깐만요. 아, 전투용 산탄총이잖아. 나 자, 자동 산탄총 갖고 와야 돼. 미안해요. 음. 아, 여친한테 미안하지만 나 자동 산탄, 에이, 나중에 바꿔, 나중에 바꿔. <laughs> 네, 나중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요거 좀 별론데, 요거 좀 나중에 자동으로 바꿔야지. 음. 어, 안녕. 내가 왔어. 더 없구나. 있네. 음흠. 봤어요? 일단 불로 지졌어요. 저격 수총으로 바꾸자. 인생 저격이죠.
We got another one. You see him?
한 놈 더 발견했답니다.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아하. 아래쪽인 것 같다? 아하. 됐어.
Shit, that was close. Just a few more, Beckett. Stay tight.
아, 더 있어요? 음흠.
More of them. They're trying to flank you.
뭐야? 음흠. 건방진 친구들이군요. 좋습니다. 어.
이 해골은 세요. 아, 잠깐만. 저 이거 쓰기로 했었죠? 자동으로. 좋습니다. <clears throat> 간다, 간다, 간다. 덤벼라, 얼마든지.
Enemy A P C.
아, 장갑차? 장갑차는 내가 방법이 있어. 죽어. 하하.
You did it! The turret's neutralized! Damn it, they're swarming the area. I have to move. I can't stay here. Keep heading for the rendezvous. We'll link up there.
어어어.
And be careful.
저격이 있다. 어디지? 안 보여. 어디야? 전혀 안 보였어. 어? 하나도 안 보여. 내 눈이 안 좋은가? 뭐 보여야 잡을 거 아니야? 응? 어디서 쏘는데? 아, 뭐죠? 봤다. 오케이. 좋습니다. 더 있나요? Come on, come on. 움직이는 게 없는데. 야, 나 여기 있다. 얘들아. 네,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미사, 미사일 좀 그만 쓰자. 내려가 보자. 가다 보면 뭔가 있겠지. Hello? 뭐야, 음악 왜 이래?
Hello, hello. 어디 저격수가 있나? 어? 저놈 뭐게? 뭐죠? 어디서 온 거야? 그래서 너무 시간 쓰-, 끌지 말고 <clears throat> 가봐야 되는데 또 어디 적들이 있는 줄 몰라서 일단은 내려가는 게 답인 것 같으니까 네, 내려는 가겠습니다. 자, 컨텐츠 저장 중. 어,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고. 어? 헐? 아, 이렇게 나가야 되는구나. 나왔어요. 뭐야? 누가 쏴? 누가 쏴? 어디 어디? 총알 다 피하면서 됐어요. 됐다. 별것도 없구나. 여기 아무것도 없고요. 혹시 템 있나 좀 보, 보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전투가 정말 많았었네요. 여기서 어떻게 왔대? 오, 아이템. 내 체력이 꽉 찼다. 네, 별거 없네요. 못 들어가고. 쥐가 다니고 있고요. 아, 나 눈 아파. 큰일 났네요. 눈이 아파서.
You sure you saw someone?
여기 왠지 적이 있을 것 같아. 없어요. 뭐죠? 왜 없죠? 있을 것 같은데요. 안 보입니다. 템도 하나도 없고요. 이상한 곳이야. 뭐지? 어? 세탁소구나. 이 세탁기죠? 이거, 이거 드럼 세탁기 아닙니까? 네, 세탁 돌리는 곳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오, 강화장갑 탑승. 왜, 왜, 왜 안 맞니?
없나요? 아닌데? 아하. 끝? 끝인 듯? 좋아, 템이나 먹어보자. 이걸 타라는 것 같은데 이거 타도 되나? 탑승. 오호호. 여, 워. 나 이거. 오, 오, 난 무적이야. 쥐가 미사일. 좋아, 덤벼, 덤벼, 다 덤벼. 무서워할 거 있습니까? 가면 되는 거지. 야, 재밌다. 신난다. 덤벼, 얼마든지. 어디서 나 쐈다. 걸리면 너네는 다 안녕이야. 어? 눈은 뭐게? 또 어디 쏴요? 어? 뭔지 모르겠네. 좀 더 확실하게 싸울 필요가 있겠네요.
오, 마음에 든다 진짜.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와, 어, 이렇게 화끈한 게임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화끈? 할 줄이야. 와, 완전 화끈해요. 정말 멋집니다. 안 부서진다. 내려야 되나봐요. 아, 아깝다. 아, 아까워. 완전 재밌었는데. 대박이다. 어, 이 게임 재밌다. 어, 이렇게 화끈할 줄이야. 최고였어. 최고로, 화-, 최고로 화끈했어요. 아, 정말. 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무척 훌륭했어요, 이것은. 대단했습니다. 야, 정말. 템, 템 좀 먹고, 템 좀 먹고. 미사일 발사기도 있고요. 오, 얘 아이템. 좋아요, 좋죠. 아, 반사신경 증폭기. 정보 입수. 엘리트 강화장갑 제품 명세서. 야, 명세서도 나옵니다.
엘리트 강화 장갑의 가장 강력한 기능 중 하나는 전투중에 경미한 손상을 복구하고, 아, 자가수복이 된다 이거죠? 오, 오, 비등급 외골격기체 조종 사용으로 설계됐대요. 훈련받지 않으면은 할 수 없다는 건데 전 그냥 썼네요. 훈련 안 받고. 네, 이 캐릭터가 굉장히 강력하구나. 훈련받은 사람만 탈 수 있는 건데 얘는 그냥 탔습니다. 훈련은 무슨 이러면서. 자, 이거 버튼 누르려고 온 거잖아, 그죠? 누르고 타자, 타자, 타자. 자, 얼른 탈까? 덤빌 테면 덤벼봐. 아무것도 무섭지 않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Nothing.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덤벼. 얼마든지. 덤빌 테면 덤벼.
어디로 가는 건가요, 우리? 뭐야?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위로? 음. 더 있나? 너무 쉬워요. 또 내려야 돼? 내리기 싫어. 진짜 재밌다. 어, 내리기 싫은데. 나, 나 더 싸우고 싶어. 어, 이 친구, 내 친구 토마스. 토마스와 함께라면 어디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헤어져야 된다니 너무 아쉽습니다. 토마스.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냈지, 토마스. 아, 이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서 토마스랑 해결, 헤어져야 됩니다. 네, 우리는 이 문 안쪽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아, 이 늠름한 토마스를 옆에 두고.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